뭐지?
그렇지. 밑에서부터 빌드업해. 빌드업해서 줘야지 빨리. 자, 벌려 벌려. 사이드 벌려. 그렇지. 좋아 좋아, 괜찮아. 태곤이 형 뒤에 뒤에. 태곤이 형 뒤에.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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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드 미드 얘기해줘. 벌리고. 현성이 형 벌리고. 그렇지.
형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형 콜해 콜해 콜.
어휴, 정신이 없네.
자, 좋아.
오.
태곤이 형 콜해. 형한테 공 안 오더라도 콜해. 그래도.
이제 빵 대 빵이지 아직. 빵 대 빵이지.
어. 안녕하세요.
내리고 내리고.
오.
벌리고. 그렇지. 콜해 콜해. 잡고 일단 잡고. 주변 봐 주변 봐 주변 봐. 자, 움직여. 콜해.
뒤에 간다. 아이고.
그렇지.
클리어.
좋아 좋아. 압박 좋아.
나이스.
상민아 내려와 줘야지. 상민아.
출발. 아이고.
자, 태곤이 형 내려와 내려와. 나이스 좋아.
나가야 돼.
내려와. 그렇지.
쥐는 안 왔나 봐?
네, 늦게 온대. 반대쪽 봐요, 반대쪽.
태곤이 형, 형 쪽 봐. 형 쪽, 형 왼쪽 왼쪽.
오, 좋다.
저쪽.
저기 뭐가 있어? 아, 저기 들어와.
그때 오시지 않았어요?
아, 저 그림다. 나 왔는데 화장실 안 갔어.
그렇지.
맞아, 맞아.
좋아 좋아. 연수 잘 봤어.
정훈이가 그때 휴지를 들고 저기를 계속 뛰어갔던 게 생각난다.
그렇지.
휴지가 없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용훈아, 그거 시간 하고 있는 거야?
예예예.
예, 예.
나이스 커트! 가운데! 좋다!
오프사이드 아니었는데.
센터백 사이에 출발해. 나이스 커트! Good shot! 1층에 아무도 없냐? 붙여! 태진이가 커버! 시간! 시간! 경민이 형 커! 나이스 클리어! 좋다! 성구 나이스! 태진아, 성구 형 올 때까지 커버 좀.
알겠지? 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럼 이게 확대요? 아, 그거?
됐다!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야.
아, 오른쪽이 저분.
아.
바로.
나이스 나이스! 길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가운데.
몰고 와, 몰고 와!
좋아 좋아 좋아.
아, 주훈이 계속 갔어야지.
좋아 좋아.
아이고. 못 뛰는데.
야, 아까 지금 돌아갔잖아.
아까 다쳐서?
이거 아까 다쳐. 그것 때문에 못 다친 것 같아. 사이드!
그렇지.
나이스 압박, 나이스 압박! 태진!
와, 진기가 가지 말라.
자, 내가 찍을게.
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거 A로 해놓고 찍으면 안 되는데.
나 지금 했어. 좀 아까. 현재야. 예. 일로 와봐. 저거 옮기자.
집이야?
야, 윤수, 상진아.
아이고.
아.
왜?
힘들다, 힘들어. 어? 몰라.
힘들만 하지.
아, 아침에 또 나갔다 왔다.
몇 시에 갔어?
어?
9시?
어?
대단하다.
저희 이거 카메라 하나 설치하는데 남자 5명 들어왔어.
멍청한 놈들.
그러니까 진짜 멍청하다 이거.
이거 마셔.
이렇게 그지같이 해놨어.
그거 해줄게.
네네.
편집해서 올리시는 거예요? 아니면 전체 다 올리시는 거예요?
저 풀 영상인데 조금씩 이제 하는 것도 있고요.
아, 나이스!
어디 가면 볼 수 있어요?
유튜브에 그냥 풋플러라고 치시면 나와요. 네네네. 네, 네.
골 터졌다.
누가 넣었는데?
지금 누가 넣었어?
누가 하는 거야? 윤성구 하는 거야? 저기?
누군데?
아, 지금 1대 0이야?
이제 하나도 모르겠네.
응?
짱구가 넣었어?
아니, 그 새로운.
아, 노란 친구가?
잘해.
스페인 유니폼 입고 있는 친구.
아니, 이 앞에 빨간 나라 아니야?
아, 주황색.
정식 멤버로
즐기는 낸가요?
받으려고.
어머나.
예?
이거 풋플러에
누가 데려갔어? 혼자 갔어?
응.
어플.
응?
동생이 데려갔어?
내한테 100말 물어볼 때 상관없 소용이 없어요.
난 성구 형아 할 건데
거의 13번 사람 잡고 때리면 돼요. 내 핸드폰 어디 갔냐 근데?
맨날 까먹어. 읽어드리다가 나 어디에서 열심히 했어? 잘 넣었어?
왜?
나이스!
왜?
지금 들어갔던 사람들 선수단에 다 넣어야 돼. 어. 이거 그러면 그냥 여기 기록 저장하고 끊고 해도 상관없어.
그거 내가 할게.
응.
시간은.
시간은 2라운드부터 시작될걸요? 이거 끊어버리면?
그러니까.
상관없잖아. 아, 이거 끝나고 하자고?
아니, 대대로 써보려고.
근데 어차피 이거 시간도 지금 틀린 거예요. 늦게 시작했잖아요. 형 오고 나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꺼버려요. 끄고 꺼버려요.
아니.
아이고.
시간 제대로 써보려고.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이 시간도 안 맞는 거라니까.
그래도 대충 맞잖아.
아, 10분 느릴걸요, 이거? 10분 됐다!
걸렸어!
아이고, 까비!
걸렸어!
마무리!
성지야!
잊어버렸어.
뭐야?
뛰어, 뛰어, 뛰어!
뭐야, 다.
나이스!
나이스!
세진 사이드!
끝까지, 끝까지 괜찮아!
<laughs>
그냥 펜만 줘, 펜만.
어제 참이 실패.
영아!
나이스!
좋다!
이거 안 쓰지?
아, 까비, 까비, 까비. 밑에 빼고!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커버! 엄마야? 길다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회장님 무릎 꿇었어.
그지? 아, 포지션.
정훈아 라인.
예수.
어휴, 잘해.
오, 잘한다.
아, 까비 까비. 좋다, 영곤이 형. 노움이야 이거.
좋다.
오!
마무리.
그렇지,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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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그렇지! 용훈아, 입력해 주세요.
다음 누가 찾지?
영건이가 넣고
누가 했지?
태진이, 태진이.
태진이?
잘하네.
있어. 게임
정훈이?
정훈이? 아, 정훈이가 탑이야?
태진이 어디 있나? 태진이. 너 관리자야?
어, 저기, 아, 제 이름이 뭐더라?
그래? 어.
송도영, 송도영.
아, 하네.
영건.
드디어 안드로이드 어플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 케이스 많다.
제가 누구?
중간에 PG 방금 어시스트 해준 친구 아니야? 방금 이건희한테.
아, 태진이가 어시했어요?
어.
어.
저 빨간 옷, 쟤도 누구야? 쟤는.
여기서 바로 뭔가 우리 나 이제 알았는데 갑자기 확 up됐는데.
아니, 센터백이 형 좀 강화가 되니까 확실히 딱 달라.
재영? 그 친구가 재영이야?
저 센터백 보는 거 재영이.
조끼 입으네, 조끼 입으네.
그리고 쟤가 태진이라고 쟤는 정우로 친해.
센터백 빼고 다 해요.
쟤는 좀 봤죠. 스페인. 스페인 봤죠. 성국이 형 쫓아가고.
아, 얼굴 보면 알았어. 그 친구랑 친한 친구야?
조그만.
뭔지 알겠어. 친구 폼이 좀
아, 하네.
진이가
귀요미 뛰네.
인정했어.
그러니까 귀염이 뛰고 있어 지금.
아니 급이 다르니까.
이제 저 사람은 이제 격주로 해서 나온다고 일을 토요일 날 해갖고
아, 잘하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른쪽.
아, 번갈아가면서 그래.
그래갖고 더 고민을 많이 했대 자기가. 뛸까 말까.
나이스.
오!
좋다.
와!
아이고.
근데
정훈이, 정훈이. 은근이 형 이번엔.
아, 이거. 여유가 있는데?
저게 뭐죠? 저게 뭐죠?
경기 끝난 거야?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2대 0이야?
잘한다.
잘하네.
우리가 오니까 두 골 넣네.
그러니까 바로 딱.
그러니까.
어.
영건이 팔자지 뭐.
아니 골 넣은 걸 아예 못 넣은 것 같다고.
골 장면 자체가 아예 안 쳐.
어.
진짜로?
어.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진짜 슬퍼하겠다.
누나 영건이한테 그러면
미안하다고 해. 미안해 영건 씨.
한참 동생입니다.
그러니까 영건이 미안. <laughs>
잘한다.
아니다, 25.
에러야 에러?
지금 이게 2쿼터잖아. 그치? 25.
쫓기 3쿼터지.
네.
아 여기랑 2쿼터지.
어? 그러면
뛰어.
27분?
그렇지. 그렇지. 정훈이가 뭐 아무것도 안 하네.
근데 진짜, 어.
네, 커피 먹어도 돼요?
근데 진짜 이 여기서 찍은 게 훨씬 훨씬 낫다. 여기서 찍은 거보다.
지금? 그러네. 저 위에 있어서.
아, 잘못 만졌다.
아, 이거 뭐야, 맛이 왜 이래 이거?
아.
왜? 그 유자 맛 나지?
골이 누구였지?
아, 아메리카노 아니죠?
아니야, 아메리카노 맞아.
아, 거기다 커피를.
유자청 넣었어요, 유자청?
아, 이거 유자인데 커피를 거기 섞어.
어.
이거 뭐 이거 이거. 이거 아메리카노.
야 정신이야. 아이고.
막아 막아.
사이드 사이드 반대.
시원하네 또.
아, 진짜 까다롭네.
그러니까. 성구 막아야지. 아이 건수 거기서 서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이고 아이.
20분이네.
예.
3분 20분이면 27분.
이거 끝나면 다시 정렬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거 성구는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씨.
좋다.
왜 불편해?
좋다 좋다.
아니, 이게 정렬이 안 돼.
아.
넣어줬어야지.
뭐야?
공 있는 사람이 아무도 성격처럼 안 해. 다 공 잡아서 어떻게 하려고 하지. 저렇게 패스를 한 번도 안 해.
아니 난 근데 공 별로 잡지도 못했어 사실.
제 희망 사항인데 뭐 또.
10시에 그러면 끝나는데 괜찮겠어?
그럼 또 백성으로 자야죠.
성환 누나 있잖아. 성환 누나도 8월 1일.
아 언제부터? 8월?
일단은 8월 1일, 8월 8일.
좋다 좋다 좋다, 끝까지.
근데 8월 8일은 뭐다?
알겠어. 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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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
나이스 아빠.
그렇지, 걸렸어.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
슛!
Good shot.
나이스!
저게 나이스야?
나이스!
에이, 골대 쪽으로 찼잖아요.
나 장난 아닐 거야. 지금 이 정도 컨디션에 어?
형 왜요? 어제 술 마셔서?
어.
너 몇 시간 잤어?
새벽까지
1시간 반?
헐.
아이고 건수 아이고 진짜.
또 나왔다.
에이구, 에이구, 에이,
의구
나이스.
어휴.
달리자라 임성구.
그렇지, 커팅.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한다. 뭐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김건수가 당황치고 있어, 지금.
자, 괜찮아. 윤수 커버하고. 창석이 형.
어!
그렇지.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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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너무 멋있게 막으려고 그랬은 것 같은데?
지금 거 괜찮네.
아, 비어서 미끄러지는구나.
그렇지.
건수야.
아 조금 미끄럽나 봐.
뒤에 봐, 뒤에.
뒤에도 있고.
저기 윤성구. 그렇지.
아, 잘 봤다.
어이구 비어서 미끄러워.
에이구.
아이고 둘이 뭐 하는 거야?
에이.
아, 개미 존나 많네.
잘, 잘, 잘 뛰어!
개미 진짜 많아.
올라가!
저 우리 집 개미 살아요. 여기 몇 번 왔더니 가방에 얼마 가가지고 가다가 옆에 개미 지나가고.
진짜? 개미 데려갔어 그래서?
그렇지.
영님을 데려간다든지.
건수 막 아유 태클 해야지.
여기서 데리고 갔는데 아직 살아있는 걸 수도 있어요.
야, 사이드!
건수 봤어 지금?
저거 필살기야 누나.
어 진짜?
왠 줄 알아?
왜?
여기로 넣으니까 이렇게 해갖고 막는 거야 계속.
그게 필살기야?
여기로 까니까.
내년
아, 내년에 또 있네.
아틀레
야, 내년 3월에
내년에 또 있네.
이게 중요한
내년에 또 있네.
야.
얘는 이게 확실히 잘 뛰어.
왜?
내년에 하신다는 분이 또 있던데.
이것도 잘 뛰어.
누구?
둘 다 두 명이 잘 뛰어.
그 들었는데?
다 빨간 거보다는
보면서?
아, 몰라.
이게 두 명이 더 잘 뛰어.
아, 몰라.
어. 아, 다 그냥 다 헤어졌으면 좋겠어.
모르는 거야?
다 전부 다 그냥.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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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몰고 가, 몰고 가!
집만 그만.
다시 사이드!
금방 뭐하는데? 거기 딱 구한다.
그게 이제 집이 나와서 이제 찾아야 돼.
성구!
어차피 못 대출 받아야 돼.
신혼여행 어디 가요?
현재 언제 10월이냐?
3월에 간대요.
아, 내년 3월이냐? 아직 많이 남았네.
아, 지금 이거 가면
야, 우리
영건아 좀 나와줘. 영건아 좀 나와.
받으러, 받으러.
스타트 끝내 상대 결혼식 스타트.
아니야, 지금은 나가. 처음이 제일 좋지.
그래, 처음 제일 좋아, 맞아.
사이드!
나이스!
오!
먼저!
아, 리턴 해야지.
길게!
오른쪽 출발!
아, 건수 패스 잘한다.
들어갔다.
오! 오!
아,
아이, 멍청한 영건아, 그거는 얍삽하게 들어가야 된다.
정원인데요?
정원이.
아,
어쩔 수 없지.
나이스 윤수 끝까지, 윤수 끝까지!
아, 가자, 윤수 가자!
나이스 커트!
나이스!
방금 태클을 했어야 돼. 더 들어갔었어야 돼.
좋다. 좋다.
저분은 나올 사람인데.
좋다. 찔렀어야지.
오!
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영건 제발!
왔다, 왔다.
저기 성지, 성지.
때려!
갈겨라, 갈겨!
아유.
반대, 반대, 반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그렇지.
아유, 길다.
아, 잘
아이고, 패스가 좀 안 좋았어.
아이고. 아, 건수 형이 패스가 저기 참, 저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왜 저게 저기.
좋아. 다른 사람
나이스.
나이스. 까지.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건수형 내려가요.
이렇게 건방져졌을 때 한 배가 붙어갖고 이제 11대 0으로 계속 개.
또 개처발레. 아, 집에 여자 누구 있는 거야?
어? 안 돼!
아, 뭐야 이게.
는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야, 이거 창석이 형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확 저거 누나.
3대 3대 1.
화이팅!
그럼 다음 주에 키퍼 없다고.
자기 잘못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내 잘못 아닌데 왜 나한테 그러지? 팔이 지금 무릎까지 내려가겠어.
그러게. 없어 지금 어떻게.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멘탈이 약해갖고.
거기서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 제발. 왜 그래?
그렇지.
해주면 안 되나?
아유,
윤성구 해트 해트.
나이스 윤성구.
아이고. 어, 윤성구 좀 했어?
나이스.
오, 웬일이야.
와,
오. 아이, 우리 오늘 윤성구 하면 안 돼.
맞아, 맞아. 반응하지 마.
격주로 나와.
잘한다.
공간이 안 난다.
해서 막 패스해.
딴 데서 운동 애들 가르치나 봐.
그 사람 그래요.
에휴.
원래 LTE 뛰었대요.
어, 맞아.
LG?
그 바비에서 뛰는 팀 거기서 1년 전까지 뛰었어. 근데 이제 팀 없는 상황이야.
자기 팀
그 성국이 형이 만든 그 팀 있지. 핸드폰 파는 사람들, 이커머스에서 핸드폰 파는 사람들끼리 모여갖고 그 팀을 만들었어.
아, 진짜?
성국이 형이.
거기 뛰다가
근데 왜 안 뛴다?
어?
팀이 해체된 거야? 아니면 팀이
시간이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그 팀은 계속 하고 뭐 일 때문에 뭐 못하는 거야.
그렇지.
아까 물어보니까 LTE는 시간이 안 맞으신대.
뒤로 앞으로 패스.
평일에 차거든 걔네는. 평일 밤에. 시간이 안 맞아.
아, 재미없다.
다시 주고
그치?
너가 조용해서.
바로 줘.
우리들 콤비로 해야 되는데.
응.
좋다. 돌아.
아이고.
됐어.
오른쪽 봐.
그렇지.
오른쪽 뛴다.
나이스.
오!
야, 저걸 잡아내.
뛰어!
잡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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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나요.
오, 체력 좋은데.
형 먹지 마, 먹지 마.
아니 아니라 자기 어느 정도는 자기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내버려둬야 되는데 무조건 빨리 하라고 지랄하면 위축돼서 못해 애들이.
아,
뭔 말인지 알지?
맞아 맞아.
진짜 큰 게 있다니까.
좀 한 달 지나 친해지면 똑같아.
아 이게 나중에 끝나고 나서 좀만 템포를 좀만 빨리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빨리 이러면
건수야!
Nice!
나이스 김건수.
Nice, nice!
나이스!
웃어 웃어.
아,
뻥하면 진짜.
좋다.
나이스.
아, 좋아.
나이스.
오.
아이고.
집중해 집중해.
존재감 드러냈어.
영건아, 잡아줘, 여기 잡아줘.
87, 87.
왔어, 왔어, 왔어.
오!
좋아, 마무리!
오, 조니!
좋아!
슛! 슛!
정우야!
슛! 아!
아우.
아우!
까비!
아까워.
유니콘이 없어. 전설의 동물 유니콘이 안 왔어.
유니콘 거기 간 거 아니야?
완성?
그러니까 심판 보러 간 거 아니야?
아, 아니, 아, 애들 뭐 도와주러 가.
애들 도와주러 간 거 아니야?
아, 아니 오늘 서영우
그 서영우 그거.
아.
그 사람 공개 방송하는데 거기 도와주러 가.
존나 빨라 보이는데 느려.
그쪽에 아는 사람 확실히 많다.
오, 김은국이야.
오.
포스트 김.
아.
한 골만 넣고 끝내자.
오. 오, 잘한다.
출발.
좋다!
오, 좋아.
그대로. 나이스.
어!
와.
아, 까비.
아, 들어가면 멋있었을 텐데.
어? 아.
쟤 별로 안 먹였어요.
아, 그래요?
지가 먹었어, 지가.
근데 왜 들어오는 거야?
원래 지가 먹어.
와, 진짜
원래 최장이 지가 먹는 애야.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우리 집에서 먹었대.
이게 오늘 한
와.
야, 그 얘기 그만해.
50개로 넘
야, 그 얘기 그만해.
50개 정도로 늘려야 되겠다 잔소리를. 뭐 한마디 할 수가 없네.
목표를 너무 낮게 잡았어.
그러니까 아,
잘한다. 가서 빵.
아이고.
건수!
이게
오!
나이스.
밀어도 친다.
아이고.
열어줘야 되는데 오른쪽.
그렇지.
어.
이게 골대로만 가기만 하면 들어간다고.
저 뒤에 지나가는 차를 보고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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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찬다, 찬다.
자, 봐.
오!
와!
슛!
아, 원성이.
바로 차지. 빼주고.
아니야, 안 줬어도 돼.
영광! 아유.
아.
아,
좀 더 과감하게 해도 된다.
그래.
혜진이가 점점
원석아, 원석아 돌아라 돌아. 자신감을 더 가져야 돼. 더 과감하게 해도 돼.
태진이가 누구야?
빨간 조끼.
아.
그렇지, 좋아. 가운데 뚫어. 그렇지. 사이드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해, 집중해.
막아, 막아.
아니야, 아니야. 안 먹혀, 안 먹혀.
막아.
절대 안 먹혀, 절대 안 먹혀.
걷어차.
수비가 강해서.
그래?
안 먹혀.
나이스 커트 출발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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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주고, 그렇지.
그렇지.
돌고. 그렇지.
오.
오른쪽. 아이고.
그래서 컨디션 안 좋은 거야?
오, 되게 빨리 뛰는데?
누가?
저 빨간 옷.
가볍네.
그치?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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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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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수산한 바람처럼
건수!
나를 쳐주네.
좋다.
사랑
아니 왜 이래?
건수 팔!
영건
엇갈린 너와 나의 시간들.
나이스. 그렇지.
영건아 끝까지 붙어줘야지, 끝까지.
발 뻗지 말고.
야, 강호야, 정신 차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집중해, 집중해.
성구 성구.
나가라. 나가라. 에이.
그러니까 누가 금요일날 술 먹으려고. 진짜요?
응.
예감했나봐.
한 골 더 넣어야지.
한 골 더 못 넣으면 어제 술 먹어.
저 약 있어, 약.
약 먹고 뛰라고?
어.
도핑 테스트 여기 몰라도 나?
뭐야?
뭐야.
와, 무슨 말을 못하네.
아니, 있는 거.
아, 캐릭터 이렇게 잡아. 아, 피곤한데.
뭐야?
원래 네 캐릭터 그랬어.
아.
좋다.
어, 뛰어!
아.
그냥 혼자.
중거리 슛! 에이.
아.
키퍼를 너무 무시했네. 잘 보긴 잘 봤어.
교체 교체.
빵!
나이스!
오! 슛! 오, 유태 나오라!
유태 나와, 유태정!
슛!
아, 지금 초점 안 잡히잖아. 하여튼 유태정. 아. 하여튼 저러니까 잔소리를 듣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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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지연, 지연, 지연!
오!
좋아, 수비 좋다.
시간 끌어, 시간!
그렇지!
좋아!
나이스!
건수.
잡고!
킵.
오, 좋아, 좋아.
야,
정훈이!
야, 공격력이 좋네.
선의 공격 수비 숫자가지고 사람들 지쳐가지고.
그렇지, 건수 형 한번 갈겨봐.
건수 중거리 슛!
아이고.
에그 나라샷.
오, 좋아, 좋아.
오오오.
아이고야,
아유.
아이고.
공격에서 가야지.
괜찮아, 괜찮아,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건수 뛰고 있어.
와, 건수 형 진짜 저거 진짜 힘든 거거든, 저게.
다음부터 또 튀게 해야 되겠다.
악마야, 악마.
건수 다이어트 시키는 거야?
아, 진짜 저거 진짜 미칠걸?
나중에 이렇게 돼서 돌아 나오는 거 아니야? 볼이 헬스케져가지고.
아, 건수 형 봐봐, 너무 힘들어 보인다. 누나, 진짜 건수 형 잘
어휴, 잘하네.
맞았어, 공도 맞고.
먹여야 돼, 그치? 어? 아, 저거 진짜 힘든 거야, 여기서.
잘했어, 건수. 그래. 좀 안아줘,
그래.
끝까지.
건수.
나이스, 나이스.
혜정이가 잘하는 거 아니야, 저거.
응?
혜정이가 잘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거를 좀 분산시켜야겠다.
와, 와. 붙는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집중해야 돼, 집중력이 좀 흐트러졌어 지금.
따다단데 따다다. 빵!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좋다.
전환.
그래, 전환, 전환.
나이스 저거.
커트해야 된다.
커팅해줘. 아, 건수 형 진짜 힘들다. 저러니까 발이 안 움직이는 거야. 아니, 왜냐면 진짜 힘들거든 저게. 숨이 막.
힘들어, 힘들지.
윤수 형 째줘, 째줘.
힘들어.
그게 막 정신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
아이고.
아이고, 아유.
됐다.
그렇지.
영건이!
아, 좋아, 좋아.
혼자 해.
오!
안으로, 안으로!
오! 슛!
아이.
까비, 까비.
나왔다. 보람 누나 주특이 나네.
아까워, 너무.
좋아. 아.
내가 윙에서 한번 좀. 알았어.
진짜 영혼 없다, 영혼 없어.
0.5초 만에 단념했어.
감독 말은 뭐 거의 신의 말이라고 생각하니까.
나이스 압박, 나이스 압박.
말 대꾸하면 안 돼.
이게 다시 연속이야? 뛰는 거?
어?
고맙습니다.
한번 쉬고 하는 거예요? 바로.
아니 바로지.
한번 쉬었나?
아, 우리 한 번 쉬었지. 바로.
영건아 미안. 아까 볼을 못 잡았다.
아, 영곤이 형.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혜정이 한 골 더 넣나, 이번에?
아이, 건수 형 봐, 눈물 날라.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영수 형 괜찮아요? 형 한 번 더 뛰어야 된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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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덤한데 의외로.
그렇게 얘기하면 또 감독님 마음에
산소 탱크 김건수.
수고하셨습니다.